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여러분들이 함께했던 Q&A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주시고요. 이제 또
돼지 육수충 목소리로 지금 소감은?
지금 소감을 한번 네.
지금 소감은 일단 너무 감격스럽고, 저는 이제 전에 개인적으로 팬미팅을 작게 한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막 스태프분들이랑 이렇게 큰 홀에서 했던 적이 없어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, 사실 매진이 안 될 줄 알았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또 이렇게 많이들 예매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좋은 시간 보내고 갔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네.
야랄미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뭔가요?
야랄미를 유지할 수 있는 비결. 약간 근데 방송에서 아무래도 더 보이게 되잖아요. 실제로는 사실 많이 그런 모습을 안 보이시나요?
그럼요.
누가 자꾸 비웃긴 하는데 어떠세요? 좀 비결. 네.
일단 제 생각에는 야랄을 좀 해야 아무래도 유튜브 각이 잘 나와가지고 열심히 계속 점점 괴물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원래는 안 그랬는데. 네.
저도 어제 그 모음 영상을 봤습니다. 굉장하더라고요. 저도 앞으로 좀 자주 보려고요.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좋죠, 여러분들도.
말소리 개인기 연습 얼마나 하셨나요?
그니까 너무 똑같던데.
이게 제가 한 달 정도 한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컨디션이 좋을지 모르겠는데.
오! <laughs> 아, 혹시 우리 감독님 에코 한번 켜줄 수 있으세요? 에코 한번 켜고 에코가 있는 말로 한번 가보죠. 갑니다.
혹시 언년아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?
어떤 톤으로 해야 돼요? 언니는 언니나 이렇게?
언년아! 약간 이렇게. 네.
오케이, 오케이. 갑니다. 몰입, 몰입, 몰입. 언니나! 와, 박수 한번 주세요. 꺼주시고. 에코가 들어가니까 훨씬 산다. 이걸 한 달 하셨어요?
네.
처음에는 좀 어떤 느낌이었어요?
처음에는 약간 이런 소리밖에 안 나는데
그냥 그렇게 하다가 팁 한번 알려주세요. 여러분들 장기자랑이나 앞으로 회사 장기자랑 같은 데서
팁이 근데 이거 하면 약간 사회적 자살일 수도 있어서. <laughs>
한번 그래도 팁! 잘할 수 있는 팁.
일단 약간 가성으로 이거를 하면서 점점 바이브레이션을 강하게 내려와야 돼요.
네.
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.
정말 수요 없는 공급이었습니다. 아무도 <laughs> 궁금하지 않았지만 이런 느낌이다. 가성을 약간 살려야 되는구나. 저 처음 알았어요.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유튜브에 올라온 이상형 질문이 지금 두 개가 연달아 있는데, 네, 저는
변함 없나요? 궁금합니다. 이상형을 이만큼 적으셨더라고요. 네, 봤습니다, 저도.
정말 연하분들께 죄송하지만
아, 별로 죄송하지 않아도 될 것 같긴 한데, 예, 죄송하지만,
<laughs> 연상에 약간 <clears throat> 술, 담배 잘 안, 그러니까 담배 아예 안 하고 술은 조금, 그리고 문신 없고, 그리고 여자 없고, 해리포터 봐야 되고,
잘하고? 아, 예. 아, 조금 문신 없고 또
그리고 제 방송 좋아해 주셔야 되고, MBTI J여야 되고. <laughs>
그 가족도 좀 힘들지 않나요? 그 정도는?
<laughs> 그래서 네, 비혼선언이라고.
네, 또 있으세요?
또 뭐 있지? 제가 13분짜리 영상이 있거든요, 유튜브에.
네네네. 네.
그래가지고 저도 사실 기억이 잘 안 나. 그때 너무 많이 떠들. 아, 강아지 키워본 사람이면 더 좋고.
오.
<laughs>
그거 정도면 결혼정보 사이트에 한번 문의를 해보시는 게,
맞아요. 그래서 생각 중이에요.
국내에 없을 수도 있어요.
<laughs> 아, 네, 생각 중이에요.
해외 쪽으로도 눈을 한번 돌려보셔야, 약간 내가 살짝 부합하는 것 같다.
네. 네.
한 절반 정도는. 오! 그래요? <laughs> 진짜 용기 있는 분입니다.
<laughs> 아,
오, 되게 많으시네요. 그런 분들이. 그럼 연상이면 몇 살까지? 이게 좀 있잖아요, 그게.
저는 한 3, 4살 정도.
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저 22살.
22이면은 3, 4살. 사회 초년생을 만나시겠다는 거죠.
네, 네.
그러면은 26 정도까지 커트라인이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맞아요.
굉장히 엄격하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요.
<laughs>
근데 아시다시피 이상형은 네, 바뀝니다. 네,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 타협하게 되거든요.
<laughs> 이제 나이 들면 그냥 대화 잘 통하는 사람이요. <laughs> 약간 이럴 것 같긴 한데.
<laughs> 그럴 수도 있죠. 오케이.
승모 줄이지 말고 어깨를 키우는 건 어때요? 이거 진짜 진지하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런 DM이 요즘 되게 자주 오거든요. 되게 장문으로 막 유후님 보톡스를 맞으시면 어떡합니까? 자세 교정이 필요합니다. 약간 이렇게 되게 논문으로 <laughs> 보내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번, 근데 제가 운동을 숨쉬기 운동밖에 안 해가지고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.
네. 네. 근데 본인은 좀 그래도 좀 만족하세요? 이렇게 너무 크게 크게 콤플렉스나 이런 건 아니신 건가요? 조금 아니면 그래도 좀 줄이면 좋겠다? 아니면 있어도 상관없다?
근데 사실 이제 여름이 다 지나서 조금 더 키웠다가 또 유튜브 각 뽑고 이제 여름쯤에 다시 줄이면 되지 않을까.
네. 유튜브가 낳은 괴물이라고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히.
<laughs>
유튜브 각을 위해서
군대 기상 멘트 부탁드립니다. 이걸로 입덕했습니다.
군대 기상 멘트.
또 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.
네.
자, 행정반에서 전파드립니다. 06시 45분까지 전부대 막산의 전의원 연병장으로 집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BTS.
이상 전달 끝.
박수 한번 주세요.
약간 PTSD 왔거든요. 군대 다녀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볼까요?
<gasps> 오, 공필자.
거의 다 다녀오셨죠. 다 당직은 서보셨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대부분. 당직 서면은 이거 다 하거든요. 우리는.
아, 진짜요?
네, 저희 이거 발음 뭉개지는 것까지 똑같았습니다.
네, 네, 그거를 살리려고 많이 연습했어요.
이건 다시 듣고 싶진 않네요. 약간 꿈이 나올 것 같아요.
<laughs> 방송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순간.
네. 지금 몇 년 하셨죠?
저 지금 1년 반 좀 넘게 했어요.
총 1년 반 정도 하셨는데 그동안 한번 더듬어 보시면 가장 힘들었던 시기?
네.
아니면 순간?
<gasps>
네, 언제였을까요?
제 생각에는 시청자가 확 줄었던 시기가 있거든요.
네네네.
그래서 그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보이던 분들이 안 보이고 하면 약간 친구한테 일방적으로 손절당한 <laughs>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가지고, 네, 그래가지고 그럴 때 조금 마음이 아프죠.
그쵸. <laughs> 약간 일식당한 느낌.
보이던 분들이 갑자기 이제 안 오시거나 하면 그냥 속으로 아, 여자친구가 생기셨구나.
그럴 수 있죠.
<laughs>
근데 지금 또 너무 좋지 않습니까?
네.
눈으로 보이니까.
그니까요.
네.
너무 저는 사실 이제 뭐랄까 그냥 글씨로만 보이던 분들이라서 실감이 잘 안 났거든요.
그쵸.
제가 이제 많은 분들께 막 사랑받을 수 있고 이런 약간 꿈 같은 일이잖아요. 그걸 오늘 눈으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서 많이 담아가고 싶습니다.
네, 우리 서로에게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. 덕분에 팬미팅이 열리게 할게요.
우와. 다음 로타 버스킹 일정 잡혀 있나요? 5천 취소 유유. 아마 이 버스킹에서 전에 되게 잘 보였거든요.
버스킹. 네.
많이들 와주셔가지고 그때 막 카톡으로 유후님 인기 많으시네요. 막, <laughs> 약간 그렇게 하셔가지고 아마 많이 불러주실 것 같아서 이번에는 제가 한 번 더 불러주셨는데 겹쳐가지고 이거랑 겹쳐서 못 왔어요.
목소리는 꼭 그렇게 <laughs> 정상적으로 할 수 있는데.
그래서 아마 또 일정이 있을 것 같고 제가 버스킹 자주 하고 있고 막 행사도 지금 잡혀 있는 게 몇 개 있어서 확정되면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 맨날 야랄할 때 눈을 뒤집나요? 개킹받아용 유유.
저도 이거에 대해서 공감하는 편입니다. 봤거든요.
근데 이거는 제가 약간 뭐가 들리는 것 같아요.
예. 아!
약간 저도 잘 모르겠는데 할 때 저도 모르게 막 <laughs> 네, 저도 모르게 이제 그렇게 하고 씌이는 것 같아서 저도 화면 보면서 왜 이러지?
어? 그래요? 어?
약간 그럴 때가 있어서 이건 잘 모르겠어요. 제 의사가 아니어서.
이건 좀 무서운데요?
<laughs>
<laughs> 모르겠다는 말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, 나도 모르게 약간 좀 몰입하다 보니까 약간,
네, 네, 몰입하고 약간 뭐 남사친 여사친 얘기하다 보면 막 열받잖아요.
네. 아, 그쵸. 열받죠.
그러면 이제 자꾸 눈이 뒤로 가더라고요.
<laughs> 눈이 여기까지. 그러면 약간 남사친 여사친 논쟁 중에 제일 열받았던 게 뭐예요? 진짜 이건 진짜 이해 안 된다.
얼마 전에 저희 카페에 올라왔던 글인데 같이 빨대를 쓸 수 있냐.
네. 내 남자친구가 여사친이랑.
네. 그래가지고 제가 답글을 달았어요. 그럴 거면 그냥 키스도 하세요.
네.
<laughs>
<laughs> 이건 저도 지금 좀 열받네요. 땀이 날 정도로.
맞죠. 맞죠.
그런 게, 저는 처음 들었거든요, 이 논쟁을.
아, 그래요?
네. 그런 논쟁도 있구나. 보통 이해 안 되는 편이신 거죠?
네, 저 약간 네, 유교 사상을 아직 가지고 있어가지고.
좋습니다.
<laughs> 음반 발매 계획을 지금 몇 개 봤는데 음반 발매는 아마 올해 말이나 내년부터 다시 할 것 같습니다.
어?
제가 항상 같이 작업하던 분이 있었는데 지금 군대를 가셔가지고 내년 초에 전역하시거든요.
오. 네. 아.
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.
아.
그때부터.